지금 어느 카페에 들어와서 있는데 유명한 그 책 있잖아요. 연금술사라는 책. 그 책을 지금 읽고 있는데 공교롭게 여기 지금 주인공이 집에서 이제 아버지께 여행을 간다고 하고 양 몇 마리를 받아들이고 길을 떠난 입장이었고, 거기서 이제 새로운 문명을 만나서 말도 안 통하지만 사람들과 대화도 나누고 어울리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. 여기서 나오는 말들이 제가 지금 여행을 하니까 비슷하게 엮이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남기려고 지금 좀 찍고 있고요. 산티아고가 주인공인데, 산티아고는 이집트로 가라는 그 어느 노파와 노인의 말을 따라서 가는 와중에 어떤 이슬람 청년을 만나게 되고, 그 이슬람 청년이 이집트까지 가려면 약 낙타를 사려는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이 산티아고한테 돈을 받은 상태로 시장을 돌아다니다가 그 남자가 이제 사라지면서 산티아고는 모든 걸 잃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, 산티아고라는 사람은 양이 있을 때와 지금 양을 잃어버린 시점으로 나뉘어 있지만 또 이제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갔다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. 자기가 가졌던 것에서 또 아무것도 없는 경우로 변하면서 이제 삶을 새롭게 바라보게 된 거죠. 어떤 구절이 나오냐면, 전에 경험했던 것들도 있었지만 길을 떠난 후에 새로운 눈으로 새삼스레 그 숨은 의미를 깨치게 되는 것들이 많았다. 그전에는 너무 익숙해 아무런 깨달음도 주지 않았던 것들로부터. 산티아고는 느긋하게 걱정 따위는 접고 탕헤르의 작은 골목들을 걸어보기로 했다. 표지를 알아보려면 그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았다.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할 테지만 양치기로 살면서 얻은 최고 재산이 곧 인내심이었다. 그는 양들과 함께하며 배웠던 것들을 새롭게 깨치며 이 낯선 세계에 적응하고 있었다. 세상 만물은 모두 한 가지라네. 노인이 말했었다. 그 교훈을 주려는 노인이 했던 얘기가 이렇게 따옴표로, 큰 따옴표로 나오는데, 산티아고가 양치기를 하고 있던 시절이나 양치기를 하다가 양을 모두 도둑 맞아버린 지금 시점이나 결국에는 적응하고 살아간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고, 또 어느 세상이나 세상 만물은 모두 한 가지라네, 이 말 자체가 제가 내일 인도를 떠나게 되는데 지금은 두려움 가득할 테지만 막상 내일 도착하면 또한 하루 이틀 있다 보면 또 사람 사는 곳이고 거기에 또 뭐 배도 아플 거고 물갈이도 할 거고 뭐 음식도 잘 맞지 않겠지만 거기에 또 적응을 한다. 양이 있을 때랑 양이 없을 때나, 내가 한국에 있을 때나 베트남에 있을 때나 인도에 있을 때나. 사실 이거는 이 책을 호아가 읽어보라고 해서 읽어보는 거거든요. 이게 계속 조금 조금씩 읽고 있는데 내용이 참 좋아요. 세상 만물은 모두 한 가지라네.